안녕하세요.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갤러리스트 켈리입니다.
Kelly on Red Vibe.
자본주의에서 소비란 뭘까요? 정체성을 나타내주는 거라 생각해요. 그 사람이 사용하고 또 구입하는 물건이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거죠. 그림도 마찬가지고요. 다른 사람이 뭘 소비하고 어떤 걸 사용하는지 궁금해하는 것도 이 자본주의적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인간의 본능이 아닐까요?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 가방을 탈탈 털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가방에 뭘 넣고 다니는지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가방에 진짜 뭐를 많이 넣어 다니는 스타일이에요. 가방을 두 개를 가져다녀요, 항상. 옷과 패션과 그래도 좀 매치를 조금은 신경을 쓴 가방 하나랑 보조 가방을 늘 챙겨요. 얘는 가방하고 이거 이 보조 가방이에요. 우선 이 가방은 알렉산더 왕의 가방이고요. 로고가 없는 그냥 되게 깔끔한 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멜 수도 있어요. 이렇게 멜 수도 있어요. 두 가지. 제가 얼굴이 웜 톤이라서 이런 모노톤 가방이 좀 잘 어울려서 이런 핑크 색깔 옷에도 어울리죠. 열어볼게요. 있어요. 폰이 이제 이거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요거 샤오미 만짜리. 오, 근데 충격적인 거. 여기 제 친구가 뭐야? 이랬어. 진짜 극혐이라고. 뭐지 이거? 얼굴이 이제 망가질 때 이렇게 화장 고치는 팩트. 아, 근데 이런 것들이 진짜 많아요. 이거 뭐 돈, 뭐 스티커, 이거 뭐야? 손소독제 필수품이죠 요새. 이거 뭐게요? 양말 아님. 마스크예요, 마스크. 카드 지갑. 이거 완전 레드 바이브죠. 카드를 많이 가지고 다니진 않아요. 카드 네 개. 지갑만큼은 뭔가 레드를 쓰고 싶더라고요. 이건 제 핸드폰 케이스예요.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서 지금 뺐어요. 자, 제가 메인으로 쓰는 카드예요. 나머지는 다 체크카드고 신용카드는 한 장밖에 안 써요. 현대카드레드. 자, 이거를 이렇게 쏙 뽑으면 돼요. 이렇게. 네. 현대카드 레드를 쓰는 이유는 예뻐서. 더 레드잖아요. 더 레드. 이게 예술하는 사람들한테 되게 좋은 게 많아요. 집 근처에 북촌에 현대카드 디자인 라이브러리도 있어요. 미술책도 많고 건축물도 예쁘거든요. 거기서 저는 가끔씩 일도 해요. 영감 받으러도 많이 가고요. 이 카드 소지자는 거기 라이브러리를 이용할 수 있어요. 피피카드를 주는데 공항 라운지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카드도 줘요. 예전에 제가 해외여행을 많이 갔으니까 공항에서, 인천공항에서 라운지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가 좋아서 발급을 받은 건데 역병 때문에 또 해외를 못 가고 있어서 좀 아쉽긴 해요. 이 카드가 사실 연회비가 좀 있긴 해요. 삼십만 원 정도 하는데 이게 또 바우처로 다 payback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저 포인트도 뭐 잘 쌓이고 그냥 만족하고 있어요. 예쁘니까. 또 켈리 온 레드 바이브로서 또 이걸 안 쓸 수가 없잖아요. 맞췄지, 이것도 레드로. 이게 이십구 센티미터에 파는 현대카드 전용으로 나온 케이스예요. 여기에 딱 꽂아서 핸드폰을 갖고 다녀요. 일종의 브랜딩이랄까? 현대카드 보고 있나? 그 다음에 진짜 피부가 되게 건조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입술이 되게 예민해요. 그래서 잠시라도 입이 말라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립밤을 항상 바르거든요. 그래서 가방 속에 립밤들이 많아요. 지금 립 제품만 누드톤, 거의 아무것도 안 바른 것 같은 거를 많이 발라요. 톰포드 난해해요. 약간 토인 얼굴 같은 거. 쓰리다이스. 아니 뷰티 유튜버들 보니까 이렇게 하던데? 이거 맞나? 매트하게 발리는 거예요. 제가 한 삼 년 동안 꾸준히 쓰던 색깔. 립밤 덕후여서 집에 립밤이 진짜 많아요. 웬만한 립밤은 다 써본 것 같아요. 순하고 무난한 거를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있네. 또 나왔네, 립스틱. 립스틱이 왜 이렇게 많은 건지 참. 자, 이것도 또, 이것도 립 제품이에요. 벨벳 립 펜슬. 이거는 아이라이너인데 다이소에서 샀어요. 다이소 화장품 괜찮아요, 여러분. 지금 아이라이너 바른 거 이걸로 발랐어. 이천 원인가? 이게 가성비 좋더라고요. 레미라는 펜인데 켈리 온 레드 바이브 적혀있어요. 항상 가방 속에 명함을 많이 갖고 다녀요. 누구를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 이건 향수 같은데. 요새 또 덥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톰포드에서 향수를 사면은 그 온 걸 하나 사면 작은 샘플들을 많이 줘요. 그래서 많이 받아놨지. 뭐야? 뭐라고요? 음, 시원하다. 그리고 <laughs> 이거 뭔데? 이거? 이거가 왜 있는데? 이거는 제가 카드 결제 영수증이에요. 저희 콜렉터님들이 카드 결제를 하고 싶으실 때 제 카드를 제가 받아서 갤러리에 있는 카드 결제기로 결제를 하던지, 카드가 없어도 이제 이렇게 카드 결제가 가능하답니다. 제가 이거 어제 은행 갔다 와서 매출 전표 끊어온 거예요. 또 있다, 립밤. 근데 뚜껑이 없어. 버츠비. 버츠비 좋아하거든요. 최소한 립밤이 가방에 두 개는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마음이 편해요. 진짜 없으면 안 되는 거. 아이팟. 아이팟이 아니라 참 에어팟. 에어팟입니다. 제가 제목을 진짜 못 외워요. 에어팟이라는 것이 세상에 처음 나왔을 때 산 거예요. 진짜 없으면 큰일 나요. 그리고 마법의 가방인가 봐요. 핸드크림. 요새 손을 많이 씻으니까 손이 건조하더라고요. 와, 진짜 진짜 많다. 이거는 개츠비 기름기 닦는 거예요. 여름 필수품. 자, 가방에 항상 넣고 다녀요, 선글라스를. 국내 브랜드예요. Fake Me라는 브랜드고 이름부터가 뭔가 힙하죠? 갈색, 약간 갈색빛 나는.
어때요? 데일리 선글라스라서 평소에 자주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요새 또 마스크를 써야 되니까 선글라스를 쓰는 게 좀 그렇더라고요. 아니 마스크를 쓰고 선글라스를 쓰면 이렇게 돼요. 좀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너무 더워. 화장 가볍게 하고 이거 선글라스 하나 쓰고 다니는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미팅하고 누구 만나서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떨어지고 할 때마다 하나씩 먹어요. 이렇게 맛있어요. 그리고 니콜라. 이렇게 해서 저의 메인 가방은 끝났어요. 아, 물건 빼니까 가방이 시원하다. 제 보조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볼게요. 제가 직접 제작한 저의 갤러리랑 켈리 레드 바이브 적혀있는 캘리백이 있긴 한데 이게 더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키아프 에코백이에요. 여기 뭐가 들어있냐, 노트북 가방이 들어있어요. 제가 길 가다가도 갑자기 어디 들어가서 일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노트북이 내 손 안에 없으면 되게 불안하더라고요. 어제 잠깐 제가 병원 갔는데도 이걸 가져갔어요. 불안해가지고. 일 중독자의 가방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서피스북 투예요. 보세요. 짠! 열잖아요. 간지를 또 잃을 수가 없으니까 애플을 사려고 하는 순간 운영 체제도 되게 복잡하게 돼 있고 또 저 같은 컴맹이나 기계치들이 너무 힘들게 돼 있더라고요. 뭐 끼우는 것도 뭐 별로 없고 아무튼 뭐 되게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디자인도 예쁘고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보세요. 랩탑의 어떤 기능이랑 또 태블릿의 기능이 같이 되는 거예요. 이거 여기 버튼을 딱 누르면 분리가 돼요. 그럼 아트페어장 갔다. 콜렉터님이 어, 저 이 작가님 작품 더 보고 싶은데요? 이러면요, 있어 보세요. 그리고 이거를 딱 떼서 간지템 있지 않겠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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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쓰는 거. 자, 보세요. 저 작가님 그림 감상하세요. 요렇게 자, 콜렉터님한테 간지나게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네, 괜찮죠? 요거 어때요? 괜찮아요? 자, 요 그림 어떠신가요? 괜찮- 손으로도 사실 가능한데 솔직히 근데 이건 제가 잘 안 써요. 그냥 산 거지. 자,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laughs> 실제로는 이렇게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꼽잖아요? 꼽혀요. 이렇게도 가능한 거죠. 이렇게. 작가 어, 개인전을 라이브로 했잖아요. 그때 이 노트북으로 다 라이브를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찍으면서 이렇게. 저한테는 되게 활용도가 높고 또 만족도도 높은 그런 노트북입니다. 컴맹이라서 뭐 이거 뭐 어떤 사양이 좋냐 이건 잘 모르겠어요. 하, 이 미적인 거에 미쳐가지고 이 기계까지 이 미적인 거를 포기할 수 없더라고요. 이 마우스가 예쁘죠? 이거 키려면은 이렇게 똑딱 하면 돼요. 이 마우스를 쓰고 싶어서 이거 샀어요. 네, 되게 불편해요. 솔직히 노트북 살 때 파시는 분이 이거 정말 비추하셨는데 제가 그냥 샀어요. 너무 예뻐서. 제 몸이 이 마우스에 적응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어, 디제이아이 오즈모 포켓. 제가 또 유튜버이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요거가 오즈모 포켓이라고 소형 카메라예요. 그래서 브이로그 찍기 되게 좋아요. 전원 누르면은 띠리링 돌아가서 얘가 제 얼굴을 인식을 해서 따라오면서 저를 찍어줘요. 이렇게 거의 짐벌 역할을 하면서 찍어줘요. 어, 브이로그 찍을 때 왜 셀카봉 들면 되게 좀 민망하잖아요. 저 사람 봐봐, 유튜버인가 봐. 봤어, 봤어? 저도 사실 밖에 나가서 막 대놓고 브이로그 찍고 막 셀카봉 들고 찍고 다니는 거 조금 부끄럽긴 해요. 예, 뭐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최대한 적은 사람들이 아는 게 좋잖아요. 제가 뭘 찍고 있다는 걸. 이거를 카메라라고 생각을 아무도 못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제가 이걸 잘 안 쓴다는 거예요. 제가 정말 지독한 기계치라 가방에 들고 다니긴 해요. 불시에 내가 뭐 찍으, 찍어야 될 일이 있으면은 이거를 꺼내서 찍긴 하는데 또 결국 손이 많이 가는 건 또 핸드폰이더라고요. 지금 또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요. 온 가방에 천 원짜리들이 지금 왜 이렇지 도대체? 지금까지 갤러리스트의 가방에는 뭐가 들었을까? 그냥 지저분하고 별게 다 들어있는 가방이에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